작은 마을 백미리가 들썩입니다. 어촌 뉴딜은 해양수산부가 미래 유망한 어촌 300곳을 선정해 혁신 어촌으로 개발하는 국책사업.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촌 뉴딜을 담당하고 있는 해양수산부 혁신성장 일자리 기획단의 김창준 부단장입니다.
화성시 백미리가 경기도 내에서 대표적으로 어촌 뉴딜 300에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하죠?
오늘 여기 현장에 모신 것도 백미리가 어촌 체험마을의 대표적인 성공 비즈니스 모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 또 저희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어촌 뉴딜에서도 8대 선도 사업으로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백미리 어촌계 이창민 사무장님께서 백미리 어촌마을의 성공 사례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백미리는 와서 여러분들 마을들보다 뛰어난 게 하나도 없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백미리 와서 사람을 보고 갔으면 합니다. 2005년도 자율관리 공동체 56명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2018년도 저희들이 작년 바다 가꿈 최우수 그리고 어촌 뉴딜 104까지 저희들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누구 하나가 잘나서 된 게 아니고 리더와 지역 주민들이 단합을 하니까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
이창미 사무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사무장으로 2012년 스카웃됐습니다. 어촌계장을 도와 백미리의 부흥을 이끈 주역. 그녀가 말하는 성공 어촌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항상 느끼는 건데 우리 공동체가 활성화되는 이유는 딱 세 가지예요. 사심 없이 리더는, 그리고 회계가 투명해야 되고, 셋째, 이제 지역 주민들 끊임없이 교육을 시키고 이러면 제대로 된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예, 그러면 지속 가능한 그 마을이 되지 않을까요?